New 매 순간 처음인 듯 Fresh my attitude 날려본 시선 앞에.
그럼 안 먹었네요. 그러면 지금 입맛이 바뀌었을 수도 있고.
잠깐만. 맞다. 민트 초코 맛있어. 그 연습생 때 비연이가 줬던 그 네모난 얇은 민트 초코.
그래, 내가 말하는 거 그거야.
그거 맛있어.
그 사이에 민트 껴있는.
어, 맛있는데.
아, 그거 진짜 싫어해.
아, 나 진짜 싫어.
아, 뭐야. 일로 와.
좀.
뭐야, 얘? 일로 와.
아, 진짜 왜? 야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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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야, 버려.
너 민초 살렸던 거야?
야, 우리들이
민초 축하합니다.
여러분 지금 보시고 계신 반민초분들, 여러분들도 민초들 될 수 있습니다.
맞아요.
제가 베디가 반민초파인데 민초파 혜원 씨, 민초파시군요.
네. <gasps> 반민초파세요?
저는 반민초파입니다. 예.
아. 아.
경멸의 눈빛. <laughs> 지금 혹시 렌즈 빼셔가지고 안 보여서 지금 약간, 예, 하신 거죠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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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예.
예. 민초로 혹시 그 영업하실 수 있는지. 민초 영업을 하신다면.
근데 제가 제 주변 사람들한테 민초를 많이 영업을 해봤어요.
예, 예.
근데 일단 반민초인 사람들은 잘 안 넘어오더라고요. 왜냐면은 너무
편견.
편견이 심해요. 왜 먹을 거에서, 왜 음식에서 도대체 치약 맛이 나냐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저는 치약에서 민초의 맛이 난다고 생각하거든요.
말장난이네요.
민초에서 치약 맛이 난다.
말장난이죠?
멋있다,
예,
<laughs>
멋있다.
그게 그거죠.
그랬으면 제가 치약 양치를 하루에 10번은 했겠죠.
너 반민초야?
<laughs> 네?
너 민초지?
아니요, 반민초예요.
아, 근데 반민초였다.
뭐야?
갑자기
<laughs>
아니에요.
넘어왔었잖아.
저 근데 넘어왔었죠.
맛있다며.
민트 초코 맛있어.
그러니까 넘어왔었잖아.
근데 아니에요. 저 그때 팔랑겨 잠깐 넘어갔던 것 같아요. 그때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아니에요.
아,
그때 이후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아니다. 소신발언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주때 어디 갔어?
네.
아니다. 강매당했었던 거다.
죄송해요.
소신발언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주때 어디 갔어?
근데 난 주대 있는 사람이 아니야.
난 주대 있게.